그럼 나 누구 따라가?
랍저 배트.
다, 아니 그냥 들어가.
그냥 치킨에만 따라가면 돼.
맥, 맥크리 맥크리 따라가면 돼.
그냥 들어가?
상호작용 키 해놨지?
알겠어.
상호작용 키 해놨지?
당연하디.
아, 해놨어요.
이거 해보고 싶. 오케이, 가자.
당연히 해놨어요.
화물 뒤에 화물 뒤에 다 붙어있어.
해놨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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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놨죠.
알았어. 그게 뭔지 모른대 얘.
화물 뒤에 몰라도 돼. 일단 붙어.
일단 가봐. 나 따라갈게.
야, 다시, 야, 바스티온 나왔다.
같이 따라갈게.
바스티온 나왔다.
야, 따라다네.
이거다. 야, 우리에게 기회가 왔다.
방벽 깨진다.
야, 바스티온. 야, 붙어있어. 이렇게 쏙 붙어있어.
따라가고 있어.
야, 화물 뒤에 쏙 붙어있어.
잠깐만.
준비해. 준비해. 간다.
같이 있어.
들어가. 들어가.
야, 가, 같이 있어.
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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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야, 어때? 이거야.
어, 잘했어, 잘했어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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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
<laughs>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아, good, good, very good.
아, 제갈량 인정합니까?
<laughs> 인정합니다.
<laughs>
인지용.
정합니다.
인지용.
끌었어.
아유.